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41절 말씀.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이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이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할 것이거늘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이 사람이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은 자유라고 하는 선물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자유로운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 여러 가지 차원에서 설명이 될 수 있겠지만 인간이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가지고 있는 존재다. 하나님처럼 자유롭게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자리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이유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첫사람 아담은 죄를 범하고 하나님이 주신 이 절대 자유를 잃어버렸죠. 선악과를 먹는 순간 그는 하나님의 가장 최고의 선물인 자유, 사실 어떻게 보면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리라고 할 수 있는 것인데 그 자유를 잃게 됩니다. 그 후로 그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죠. 그리고 죄와 사망에 묶여서 자유를 잃은 노예의 삶을 살기 시작을 합니다. 그 이후에 모든 인간은 사실 노예라고 할 수가 있죠. 질병에서 벗어나려고 의학과 과학의 힘을 의존하지만 거기에서 여전히 우리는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돈을 벌려고 애를 쓰면서 돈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가죠. 필요인데 필요가 아니라 그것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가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은 자식의 노예가 되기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몇 자리 하나도 마음대로 쓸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괴로움을 벗어나려고 약물에 의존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내일의 불확실 때문에 미신에 얽매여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되죠. 하다못해 이사를 갈 때에도 날짜를 따져야만 하는 그런 매임 속에 모든 인간들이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벗어나려고 애를 쓰지만 점점 더 노예가 되어서 살아가는 것이 인간의 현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죄와 사망이라고 하는 그 사실에서 벗어날 수 없는 상태가 된 것이 인간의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벗어나는 길은 죽음으로만 끝나는 것이죠. 예수님은 오늘 32절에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우리 31절 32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이렇게 얽매여서 살아가는 인간에게 예수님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라고 선언을 하십니다. 여기에 이 우리를 자유케 하는 진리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어떤 사람들은 총명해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치를 깨닫는 것, 도를 깨치는 것, 이런 것이 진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성경은 선명하게 진리가 무엇인지를 설명하죠. 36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진리는 무엇이냐? 아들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을 선명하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그 모든 속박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해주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어떻게 보면 인간이 그렇게 벗어나려고 애쓰는 것에 벗어나지 못하고 점점 더 매이는데 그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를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선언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오신 사역들, 나는 이다라고 하는 설명되어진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떡이다, 그리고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포도나무다, 이 모든 것들은 사실상은 예수님의 진리로 자유케 하시는 선언들에 해당이 되고요. 또 그것과 더불어서 나오는 표적들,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보여주는 여러 가지 표적들은 인간이 매여 있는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실제적인 사건으로 우리에게 그렇게 드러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예수님은 우리가 잃어버린 자유를 되찾아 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는가? 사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인간이 매여 있는 모든 속박은 죽어야 끝난다고 했죠. 그런데 누가 죽으셨습니까? 내가 죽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의 죽음으로 죄의 종노릇하는 우리를 완전히 해방시켜 주셨죠. 그래서 로마서는 그것을 선명하게 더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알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한쪽에 묶여야만 우리를 묶고 있는 다른 쪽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없는 인생, 진리 없는 인생은 종교에 매이든 아니면 명예에 매이든 또 소유에 매이든 기술과학에 매이든 또 미신에 매이든 여러 가지에 매여서 살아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마치 자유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있는 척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인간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언제 종된 적이 있느냐. 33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사실 우리가 종된 적이 없다라고 말하면서 스스로 속이고 있는 사람들인 것을 보게 되죠. 그들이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인데, 가만히 그들의 현실의 상태를 들여다보면 이것이 얼마나 잘못된 표현인지를 알게 되죠. 지금 이미 그들은 로마의 속국이 되어서 로마의 지배 아래에 자유를 잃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고, 여기에서 벗어나게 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죠. 그런데 이들은 우리는 종된 적이 없다라고 말을 하고요. 가만히 역사를 들여다보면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누군가의 지배를 당하면서 살아왔던 민족입니다. 이집트의 지배를 당하기도 하고 또 바벨론의 지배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로마의 지배를 당하고 있는 중이죠. 이 유대인들이 우리는 종된 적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로마에 의해서 몸은 지배를 당하는지 모르겠지만 정신은 지배당한 적이 없다. 이유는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영적인 자만심에 빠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는 종된 적이 없다라고 말하는 자들에게 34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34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너희들이 지금 착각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로마의 속박을 당하거나 정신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상태는 죄의 종이다라고 하는 것을 폭로하고 계시는 것이죠. 죄와 사망에 묶여있는 상태, 그것이 아담 이후의 모든 인간들의 상태이죠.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유대인들은 이방인만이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로마서에 보면 그게 아니다. 유대인이나 로마인이나 모두가 다 사망 가운데 놓여 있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하게 됩니다. 사실 이것이 유대인의 현 상태이고 또한 우리의 상태, 죄와 사망 가운데 묶여있는 자들인 것이죠. 유대인들은 이 자유, 사망에서 놓여지는 자유, 죄에서 놓여지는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죠. 심지어는 그 자유를 주시는 진리 대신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 이 빗나간 확신, 빗나간 신분의식, 그것이 그들로 하여금 진정한 자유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진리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오고 진리를 죽이려고 하는 자리까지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십니다. 죄의 종노릇하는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는 분은 세상 어디에도 없고 어느 시스템도 어느 제도도 이것에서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와 사망이 해방되어지는 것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우리 죄와 사망을 끝내셨죠. 그래서 예수 안에 있을 때만이 우리는 자유롭게 되는 것이다. 이것이 아들이 자유케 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자유를 경험하는 삶이 어떤 삶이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묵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인간 앞에서 말씀드렸듯 자유를 잃었습니다. 돈이 있어도 없어도 또 그 외에도 많은 것들이 우리를 매이게 하죠. 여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벗어나도 또 다른 것에 매이게 되죠. 벗어나는 것은 오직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는 예수님께 매어야만 자유롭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주시는 그 자유, 이 자유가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역사가 바뀌죠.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예수님을 만난 후의 삶으로 극명하게 구분이 되어지는 것이죠. 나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예수님을 만난 이후가 극명하게 뒤바뀌어 있는 사람인가? 나는 예수님이 주시는 자유를 누리고 있는 사람인가?
바울이 그런 사람이었죠. 바울은 예수님 이전에 참 많은 것들에 매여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유대교에 매여 있고 또 로마 시민권에 매여 있고 또 가말리엘 문화의 수재라고 하는 것에 매여 있고 또 여러 가지 그를 매이는 것이 있었습니다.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히 자유로운 삶을 살게 되죠. 죄와 사망에서 벗어났을 뿐만이 아니라 그 이후에 예수님을 위한 삶, 예수님께 매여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을 봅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의 현실은 옥에 갇히기도 하고 또 이전에 누렸던 많은 것들을 누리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예수님 안에서의 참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되죠. 나는 이런 자유를 지금 현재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할 것입니다. 과거의 어느 한 시점이 아니라 현재도 그 자유를 누려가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삶에 많은 것들이 우리를 매이게 하는 것들이 여전히 있죠. 그런데 바울이 옥중에서도 자유를 누렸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매이는 많은 것들 안에서도 그리스도인은 자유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내 삶이라고 하는 것, 배우자에 의해서 매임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자녀에 의해, 또 일이라고 하는, 또 미래라고 하는 것, 건강이라고 하는 것, 여러 가지 차원의 우리를 매이게 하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떤 감옥도 우리는 절대로 매여 있을 수 없죠. 자유를 소유한 그 영의 자유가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고 그 속에서도 우리는 우리가 걸어가야 할 우리의 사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그 어떤 감옥도 우리가 소유한 영의 자유, 아들이 자유케 한 이 자유를 빼앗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날마다 고백하며 그 자유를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와 사망에 매여 있던 나를 예수님의 보배로우신 피 흘려서 건져내시고 자유케 하셨음을 믿습니다. 이 자유를 만끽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어떤 매임의 상황이 있던지 그 속에서도 영의 자유를 누리는 복된 인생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명절입니다. 가족과 화목하게 하시고 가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복된 시간들이 되게 하시며 가고 오는 모든 길 형편들 안전하도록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